네, 안녕하세요. 빌딩로드 중개법인의 조현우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빌딩킹 곽 팀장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오랜만에 혼자 찍었어요.
아, 저 없이요?
네, 그랬더니 조회수가 <laughs> 제가 생각해보니까 혼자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서운하네요. 네.
어떠세요?
저도 조회수는 잘 나오는 편이긴 한데 저는 그래도 조인호 팀장이랑 같이 찍는 게 뭔가 좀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더 재밌습니다, 저는.
아, 그래? <laughs> 네, 맞아요. 약간 좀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laughs>
혼자 촬영을 잘 안 하시더라고. 원래 사실은 이 곽승호 팀장님이 혼자서 촬영하시면 대치동 학원가 이런 거는 전문가시거든요. 그래서 혼자 촬영하실 법도 한데 촬영 잘 안 하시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일부러 저를 붙들고 다니는 게 아닌가.
네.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사실은 이 학원가 전문가죠. 학원가 상권의 일타 강사인 우리 곽승호 선생님을 모시고 제가 한번 오늘 대치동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기사가 그런 게 있었어요. 대치동 학원가 그리고 목동 학원가, 서울을 대표하는 학원가가 어디냐, 이 기사가 좀 떴었거든요.
네. 네. 네.
일단은 뭐 결론적으로 보면 어떻게 보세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많이 궁금했었죠.
네.
이게 대치동 학원가는 되게 유명한 건 다 알고 있고, 마찬가지로 목동에 있는 학원도 훌륭한 학원이 많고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 있다.
네. 네. 네.
근데 학원 수나 이제 학생들이 다니는 수만 봐도 대치동이 압도적이긴 합니다.
네. 제가 들어보니까 타 지역에서 목동으로 가는 숫자보다 대치동으로 가는 숫자가 훨씬 많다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그렇죠.
네.
뭐 대치동은 워낙 유명한 위-, 지역이기도 하고 해서 전국에서 많이 모이죠.
네. 네, 네.
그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저희가 늘상 알고 있는 뭐 수학 일타 강사, 뭐 영어 일타 강사, 국어 일타 강사 이런 분들이 이미 대치동에 학원이 있어요.
음. 네. 음.
다 거기에 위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몰릴 수밖에 없는 거고, 반대로 이 목동에도 많은 일타 강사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네.
인터넷 강의라든지 유명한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학생들이 사실 각자 단과마다의 유명한 강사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목동에 유명한 사람이 있고 대치동에 유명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목동에 있는 뭐 영어 다니던 분이 다시 국어 수학 배우러 대치동으로 오고 이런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제가 지난번에 같이 대치동 한번 촬영했었잖아요.
네.
거의 한 건물이 학원이 아니라 그냥 다 학원이에요. 대로변은 다 학원이고 안쪽까지도 다 학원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확실히 와, 목동보다는 대치동이 크긴 크구나, 이걸 가보니까 좀 느꼈는데, 저희가 오늘 그 사이트를 통해서 리치고라는 사이트하고 호갱노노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학원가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랑 그 다음에 어디가 더 큰지 새롭게 좀 주목되거나 아니면은 다른 지역에서 주목될 만한 그런 학원가는 뭐가 있는지를 좀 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그 지금 사이트가 리치고이죠?
네, 맞습니다.
리치고에서 좀 대치동을 보고 있는데 대치동에 학원이 천오백 개나 돼요. 보니까 딱 지금 한티역 인근으로 저희가 지난번에 촬영했던 대로 이쪽은 주로 이제 학원의 그 구성이 입시 학원들이죠, 일반적으로는.
네. 그렇죠. 뭐 재수학원이라든지 입시학원 마-, 마찬가지로 단과학원들, 단과도 수능에 많이 집중이 되어 있는 학원들입니다.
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타 강사분들.
맞습니다.
네, 뭐 메가스터디나 아니면 뭐 시대인재.
네. 오히려 메가스터디 밀렸어요.
아, 정말요? <laughs> 제가 옛날에 <laughs> 공부할 때는 다 메가스터디 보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인터넷 뜨면 다 메가스터디였거든요. 확실히 지금은 달라졌네요.
뭐 저희가 알고 있던 메가스터디, 대성학원, 종로학원이 대장이었다면은 지금은 대장은 압도적인 시대인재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시대인재고 메가스터디는 거의 철수했다고 봐야죠. 대치동에서 밀려났다고 봐야 됩니다.
아, 그 정도가 좀 바뀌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시대인재가 잘 나간다고 하셨으니까 그럼 시대인재가 최근에 뭐 배출을 좀 많이 했나요?
네.
뭐 서울대라거나 아니면 뭐 만점자라거나.
제 강의를 들으셨거나 영상을 보셨던 분은 알겠지만은 제가 시월 모의고사 때 시대인재의 모의고사 수학 만점자가 천 명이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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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명이요? 만점자가 시대인재에서만?
네. 근데 이번에 수능이 끝났잖아요.
어마어마하네요, 숫자가.
결과가 다 발표를 했잖아요.
네. 네네네. 음.
모든 과목 다 포함해서 수능 만점자 열한 명 중에 아홉 명이 시대인재 출신이랍니다.
음. 음, 음. 이야, 거의 독보적이네요. 다른 학원은 두 명밖에 없는 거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이야기도 듣다 보면은 학부모들이 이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그렇겠네요. 시대인재는 거의 대치동에만 지금 계속 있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지역도 좀 있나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목동도 비교를 해서 말씀드릴 거지만은 목동에도 있긴 있어요.
네. 네. 네네네.
근데 거의 대부분이 대치동에 다 분포되어 있습니다. 약 이십 개부터 삼십 개가량이 있습니다. 지금도 늘어나고 있어서 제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시대인재만 스무 개에서 서른 개가 있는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이게 뭐 모두 강의실은 아니고 뭐 상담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러 단과반도 있을 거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삼십 개까지는 있는 것 같아요.
엄청나네요, 규모가. 네. 네네네, 그쵸. 네. 음, 음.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새로 지어진 건물에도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 이제 저희가 매물을 접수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대치동은 거의 대부분이 학원 건물들이잖아요.
네. 네.
근데 확실히 시대인재 일 호점, <laughs> 이 호점, 삼 호점 계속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매물들도 그렇고 임차도 기존에 뭐 다른 거 들어가 있던 거 다 내보내고 다 시대인재가 들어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확실히 엄청 커졌다.
비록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 대치동 메인 은마아파트 입구 사거리라고 하죠.
네, 네, 네.
거기 메인 대로변이 원래 병원과 학원이 혼합되어 있는 상권이었어요.
음, 음, 음. 네, 네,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병원 다 밀어내버립니다, 학원이. 지금 가보시면은 온통 학원밖에 없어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올해 구월 달에 뒤에 큰 교회가 있어요.
음. 네.
삼백삼십 평짜리 교회고 평당 일억에서 삼백삼십억에 거래가 됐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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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회까지 보내버립니다.
<laughs> 교회도 나가라.
<laughs> 네.
여기는 학원 구역이다.
네. 병원 내보내고 종교 내보내고.
네.
<laughs> 네, 맞아요.
지난번에 저희 촬영하면서 병원도 나갔었잖아요. 병원 나가고 거기에 학원이 들어오잖아요.
네.
안경점 큰 것도 나가고 학원이 들어오잖아요.
네.
이제 교회도 나갑니다.
저도 교회가 팔리고 나서 어 이거 누가 샀을까 했는데 잇올이라고 재수학원입니다.
아, 거기도 재수학원.
네, 큰 규모로 또 들어올 예정이고요.
어... 거의 주가 확실히 입시 쪽이 주가 되어 있네요. 대치동 같은 경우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치동이 확실히 요즘에 이제 학구열이 높으신 그런 분들께서 대치동 쪽으로 많이 입주하시는 것도 볼 수가 있고, 또 저희가 최근은 아니지만 드라마인 스카이캐슬 같은 경우도 이제 대치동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드라마였죠.
네. 그렇죠. 네.
제가 옛날에 진행할 때 보면 이 한티역 대로변 쪽으로는 뭐 당연히 많고요.
네.
예전에 저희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이 하나 이면들 있잖아요. 요 길.
네.
이 길 같은 경우도 학원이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네.
저희가 실제로 이제 거래도 했던 건물들도 있었고, 근데 최근에 보면 이 안쪽까지도 굉장히 학원들이 많이 뻗어나가는 거를 볼 수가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매매된 곳들이 이쪽 라인에 좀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근데 이쪽 라인에도 다 학원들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안쪽으로 계속 파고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이게 어쩔 수 없는 현상인데요.
네네네.
사실 한티역부터 이 은마아파트 사거리까지 해서 학원이 원래 가로 쪽으로 많이 상권이 확장이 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좀 거대 기업들, 학원계의 대기업들이라 부르는 뭐 시대인재, 대성학원, 청담학원 같은 분들이 여기를 차지하게 되면서 그걸 좀 작은 중형 기업들, 중형 학원들이 이면으로 빠질 수밖에 없게 됐어요.
네. 음. 네. 일종의 젠트리피케이션이네요, 이것도.
네.
아, 결국은 저희가 가로수길에 설명했던 젠트리피케이션이 지금 여기에도 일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몇천 개의 학원이 있는데 대로변을 다 먹어버렸으니까 큰 회사들이 그러면은 당연히 이면을 빠지게 될 거고, 이제는 가로뿐만이 아닌 세로까지도 지금 확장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음, 음, 음. 음. 저희가 예전에 그 학원 건물도 분석해보면 학원은 일반적으로 많은 수강생들을 한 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많은 수강생들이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강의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건평이 넓어야 한다라는 조항들이 항상 있었거든요.
네. 네. 네.
학원이 보통 이제 큰 평수를 선호하는 것들이 많았는데, 근데 최근에 보면 안쪽에 있는 작은 꼬마 빌딩들도 막 학원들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런 학원들은 아무래도 그런 리스크를 감수하고라서도 대치동을 안쪽이라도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아, 확실히 그만큼 이제 대치동의 그 학원가 이미지가 좋긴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저희 한 목동 한번 볼까요?
네.